자, 다시 더블, heel double이에요. 시작. One, and, two, and, 반대, three, and, four. 기본 하나, 둘, 셋, 넷, and. 그 다음에 대각선 더블. 하나, and, two, 반대, four, and. 이제 기본 하나, 둘, 셋, 넷, and 하고 이제 찰스턴 하나, 앞으로 둘, 셋을 찍으시면 돼요. 돌아오고 뒤로 하나, 둘 찍으시면 되고 three, four. 이제 옆으로 이동. And one, and two, and three, and four. 이제 앞으로 이동하는데 one, and two, and three, and four, and 하실 때 중요한 거는 하고 and 박자 여셔야 돼요. 그리고 찍고 다리 옮기는 사이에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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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. 끝.